감기 독감 주사 맞았을 때 아픈 거보다는 조금 더 아픈 것 같아요.
어제 일요일날 네 시 사십 분 예약으로 갔었습니다. 근데 사람이 이렇게 많더라고요. 유씨아이라는 대학교 안에서 맞춰졌는데 그래도 예약 시간에 딱딱 진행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처음에 들어가면 이렇게 개인정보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서 주사를 맞더라고요. 저는 왼손잡이라서 오른손에 맞았습니다. 이렇게 주사를 맞으면은 확인표 같은 거를 주더라고요. 뭐 감기 주사 맞을 정도로 뭐 주사가 들어갈 때는 아픈 거는 그렇게 없었습니다. 주사 맞았다고 우리 딸이 스티커를 붙여주었습니다.
어제 백신을 일 차 맞았는데 팔이 사람들이 이 차 맞았을 때 되게 아프다는 사람도 있었고 아무렇지도 않다는 사람도 있었고 막 춥, 잘 때 춥다는 사람도 있었고 머리가 너무 아프다는 사람도 있었는데 지금 그냥 팔만 아픈 정도? 여기 맞았는데 땅땅해. 아, 이게 아픈 게 우리 그 플루샷 감기 독감 주사 맞잖아요. 감기 독감 주사 맞았을 때 아픈 거보다는 조금 더 아픈 것 같아요. 감기 독감 주사 맞았을 때는 약간 여기 부위가 좀 땡땡하면서 살짝 부풀어, 부푸는 느낌도 있었지만 이건 지금 딱 여기만, 딱 여기만 집중적으로 약간 근육통 비슷하게 뭔가 뻑뻑하게 아파요. 뭐 머리 아프거나 저는 머리 아프거나 뭐 그런 건 없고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떤 사람들은 진짜 머리가 막 깨질 듯이 아프다 그러고 막 잘 때 막 너무 춥다 그러고 했는데 괜찮네요. 운동해야지.